안녕하세요. 지나가는 이야기 김진아입니다. 청소를 많이 해도 여전히 깔끔해 보이지 않는 부엌 때문에 고민이 되시나요? 오늘은 주방이 깔끔해 보일 수 있는 팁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고요. 제가 월마트에서 득템한 아이템 두 가지도 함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워낙 필요한 물건이 많다 보니까 아무리 치워도 깔끔해 보이지 않는 곳 중에 하나가 부엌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 주범은 물론 물건이 많아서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알록달록한 총천연색의 주방용품들도 한 몫을 톡톡히 하지 않나 싶습니다. 주방이 깔끔해 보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나와 있는 물건 수가 너무 많지 않아야 되고요. 특히 알록달록한 주방 살림살이들은 장 안으로 좀 들어가 있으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나서 밖에 나와 있는 물건들의 색깔을 한두 가지 정도로 통일시켜주면 훨씬 더 깔끔하게 보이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어떤 색깔로 꾸미고 싶은지 좀 정하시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farmhouse 스타일 블루 색깔, 모던한 black and white 이런 식으로 스타일과 색깔을 정하시는 거죠. 그렇게 스타일과 색깔을 정하고 나면 이제 그 스타일로 그 색깔을 이용해서 정리를 하는 거죠. 이참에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든지 또 내가 원하는 색깔이 아니라든지 하는 물건들은 아예 처분하시고 정리하시는 기회로 삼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물건들 있잖아요. 구석에 찾아보면 꼭 몇 개씩 나오는 것들. 사은품으로 받았다거나 선물로 받은 것들. 내 스타일도 아니고 쓰지도 않으면서 그냥 처박아둔 물건들이 혹시 있으시면 과감하게 빼시고 정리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이랑 색깔이 정해지면 그때부터는 아주 까다로운 소비자가 되는데요. 오며 가며 예쁘다고 아무거나 함부로 사지 않게 되기 때문이죠. 저는 주로 그냥 플레인한 흰색 그릇들을 많이 사용하는 편이라서 저희 주방의 메인 색깔을 화이트로 정했고요. 거기다가 브라운이나 그레이 그리고 약간의 블랙을 포인트 색깔로 사용하고 있어요.
저희 집에 이 하얀 머그컵이 정착하기까지 저희 부엌에는 수많은 컵들이 거쳐갔답니다. 여러 가지 머그를 써보다가 그냥 제일 싫증 안 나고 무난한 게 최고다 싶어서 요걸로 그냥 정착하기로 했는데요. 그 이후로는 지나가다가 아무리 예쁜 디자인에 아무리 예쁜 색깔의 머그가 있다 해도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굳게 잘 지키게 되더라고요. 요즘에 라탄 라탄 하는데 이 place mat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쁘기도 하고 가격도 너무 착하고 해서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월마트 득템 아이템입니다. 요즘은 이렇게 집안 분위기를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자연 소재로 된 소품들이 좀 많은데요. 개인 place mat로 사용해도 좋고요. 테이블 가운데다 놓고 centerpiece를 장식하는 매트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네요. 이 통들은 제가 과일 씻고 야채 씻고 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플라스틱 용기들인데 이런 것들도 이왕이면 알록달록하지 않고 복잡해 보이지 않기 위해서 그냥 하얀색을 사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저도 요즘 물건을 살 때 아주 까탈스럽게 물건을 고르게 되는데요. 뭐 수건 하나를 사도 그렇고 수세미 하나를 사도 그렇고 아무거나 사게 되지 않고 스타일이나 색깔이나 두루두루 고려해서 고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신중하게 소비를 하게 되어서 충동 구매도 좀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수건들은 제가 부엌에서 사용하고 있는 행주와 수건들인데요. 이런 수건들을 고를 때도 제가 부엌에서 사용하는 색깔의 범주를 벗어나지 않는 그런 색깔의 수건들을 골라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정말 사소한 거고 그냥 아무거나 써도 되지만 이왕 사는 거 이렇게 색깔을 맞추면 더 깔끔하게 보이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득템한 아이템은요, 바로 이런 행주인데요. 아마존에서 한번 오더해서 써볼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뭘 오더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월마트에 가니까 이런 flour sack towel이라고 밀가루 반죽하고 이렇게 씌워놓는 그런 용으로 나온 건가 본데 옛날 엄마들이 쓰던 것처럼 삶아서 쓸 수 있고 또 젖은 그릇 같은 거 wipe할 때 먼지 안 묻고 깨끗하게 paper towel 대신 쓸 수 있는 행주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가져와 봤어요. 100% 아주 얇은 면으로 돼 있고요. 한번 세탁을 해봤는데 줄지도 않고 면도 굉장히 얇고 뽀드득 청소하고 뽀드득 그릇 닦기에 아주 좋은 행주인 것 같아요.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도 위생적이고 또 환경을 위해서도 좋고 월마트에 가서 구입해 보시고 한번 써보시길 권해드리고 싶네요.
행주 사이즈를 말씀드리지 않았는데요. 일반 행주보다는 사이즈가 살짝 큰 감이 있고요. 혹시 너무 크다 싶으신 분들은 반으로 잘라서 사용하거나 해야 될 수도 있겠네요. 오늘은 부엌을 깔끔하게 보이기 위한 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을 정해보시고 또 그 색깔 톤으로 통일감 있게 꾸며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뭔가 확실한 방향을 가지고 또 컨셉을 가지고 있다는 건 집안을 꾸밀 때뿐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꼭 필요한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